믿음이 가십니까? 아직도 불안하시나요?
네, 여기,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자, 그럼 가볼까요?
여기.
속도를 내고, 쿵. 핸들 눈 따로, 손 따로, 발 따로. 아주 잘하십니다.
이제 여기로 가요?
네, 가시죠.
와, 어, 그래도 좀,
쉽게 통과하셨네요, 그래도. 자, 좌회전 해볼까요?
잘하죠.
아, 저기였는데.
아, 아, 어디요?
어, 잘못 들어왔다 해서, 저, 쑥 쓰고, 보시고, 직진해서 유턴합니다.
네.
최대한 가쪽으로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해서, 가세요. 간 다음에, 우리가 해봤죠? 많이 해봤죠? 가쪽에 붙여준 다음에, 차가 지나고 확보된 다음에, 차 확인, 차 확인. 자, 오죠? 그럼 대기했다가, 지나가죠? 여기 본 거랑 똑같아요. 지나갑니다. 옆에는요?
음, 없어요.
옵니까? 아닙니까? 오죠?
어, 어, 네, 와요.
네.
안 와요.
자, 다시 확인, 확인, 돕니다. 유턴. 중앙선이 없죠, 여기는? 그죠?
음,
중앙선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숭. 그리고 일 차선 바로 탑니다. 그죠? 다시 회전교차로 해서 열 시 방향으로 갈게요.
잠시만요. 여기요?
네, 이쪽으로.
아, 여기로요? 네.
네. 자, 한 바퀴 돈다 생각하고, 정확하게 돈 다음에 열 시 방향으로.
음,
그리고 여기서 수도 수 후진해서 가봅니다. 후진해서 이 선 따라 S자죠. 자, S자. 속도 내고 수 이쪽만 보면 됩니다. 이쪽은 볼 필요 없어요.
음.
그 대신 차 울릴 수 있으니까 이쪽만 붙여주면 이쪽 볼 필요 없어요. 자, 더 내볼까요? 홍. 자, 넘어가죠. 왜?
어, 와,
넘어가죠. 자, 다시.
음.
자, 다시 갑니다.
다시 직진이요?
네. 직진은 잘하는데 후진이 안 될까요?
아, 이거 안 해봐가지고 한 번도, 아.
그죠?
제가 면허 땄을 때가 제일 쉽게.
음, 다 그런 말 하세요. 자, 웅 갔다가,
음,
자, 여기서 수, 쓰고, 다시 S자.
음, 다시 진짜.
네, 깔끔하게 한번 해볼까요?
아,
딴 데는 안 보셔도 됩니다. 이쪽만 간격을 맞춰서 돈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와우.
네, 됐습니다. 와, 깔끔하네요. 와, 진짜 깔끔해. 와, 대박. <laughs> 자, 본인도 생각해도 이번엔 진짜 깔끔하게 잘했죠. 아, 핸들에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.
오, 네, 아, 저 지금,
아까 전에 회전교차로 때부터 시작해서 회전, 진짜 중심이 잘 잡혔어요.
지금 감동하고 있어요.
어, 본인 스스로 감동하고 싶다. 저도 감동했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하시다니.
오, 최고, 최고.
<laughs> 최고. <laughs> 자, 언제 가볼까요?
네.
할만하죠?
와, 진짜 최고예요.
최고예요.
네. 와, 엄청나다, 진짜.
<laughs> 오늘 비가 오고 날씨는 좀 흐릿한데 그래도 분위기는 좋네요.